이게 이제 참돔을 뺐잖아.
응.
그만큼 무게가 줄겠지 이제.
응.
내려가는 속도를 봐 이제.
엄청 느려졌네.
이러지. 그럼 가위를 줘봐.
가위?
이 모든 게 다른 사람들이 그러는데 아빠가 얘기하는 거를 잘 들어.
응.
기준은 찌가 아니라 붕어야, 붕어.
응.
붕어를 가지고 저 찌 맞춤을 가는 거지, 찌 맞춤을 가지고 붕어를 잡으려고 하면 안 돼.
음.
무슨 말인지 알겠어?
음.
여기 왔을 때는 입질 패턴을 이제 읽어가야 되잖아. 그런 거로 이제 내가 캐치를 해서 내가 이 붕어를 잡기 위해서 찌를 이제 더 예민하게 쓸 건지 무디게 쓸 건지 그런 식으로 이렇게 조절을 가야지, 찌 맞춰서 붕어를 잡는 게 아니라 붕어를 보고 붕어로 기준을 잡고 그리고 찌 맞춤을 가야 돼.
음. 음.
무슨 말인지 알겠어?
음.
내 찌 맞춤이 예민하다고 해서 무조건 다 잡는 게 아니야. 붕어를 특성을 알아야 된다, 이 타입. 그럼 가위 어디 있어? 잘 봐. 지금도 저게 편동을 뺐는데도 저것도 지금 빠른 거지.
저게 더 빠른 거예요?
무겁다는 거야. 어느 정도 내려가야 되는지 잘 봐봐 이제. 지금 한 번 더 던질게.
응.
내려가는 게 이제 채비가 이제 내려가는 거 봐봐. 이렇게 내려갔지, 속도가.
어, 이제 좀 빨라요.
아까보다는 지금 느려졌잖아.
응.
이거보다 더
가봐야겠다.
여기는.
한 지금 20분째 입질이 없지? 30분 됐나?
그랬을 거야.
고기 소리는 나는데요.
그럼.
반영 이쁘다.